이제는 클릭 한 번이면 끝입니다. 질권 투자 복잡하다고 느끼셨나요? 이제는 스마트폰 하나면 투자부터 회수까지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1. 정보 소통의 기반 투자. 이제는 클릭이 아니라 흐름이다. 예전엔 PC 앞에 앉아 상품을 고르고 투자약정서 뽑고 프린트해서 서명하고. 이젠 그럴 필요 없습니다. 모바일에서 투자 그리고 질권 설정, 다음으로 보고서 확인까지 한 번에 됩니다. 클릭이 아니라 흐름입니다. 2. 자동화 루틴을 만드는 3단계 구조. 투자 상품 관심 등록, 수익 알림, 회수일 자동 캘린더화, 재투자 알림, 클릭 1회 진입. 이렇게 하세요. 그럼 당신도 스마트 투자자가 될 것입니다. 마음에 드는 상품 관심 등록. 회수 일정은 자동으로 앱 캘린더에 표시. 회수 알림이 오면 곧바로 추천 상품 푸시. 이 시스템으로 재투자까지 한 번에 연결됩니다. 3. 자동 리마인더가 루틴을 만든다. 사람은 자주 까먹고 언제였더라 하고 놓칩니다. 그래서 회수 예정일, 투자 기회 오픈, 이자 수익 입금일 모두 알림으로 받아야 루틴이 끊기지 않습니다. 알림이 곧 수익입니다. 4. 실수 없는 자동화는 분산과 캘린더 기록. 어느 날 갑자기 수익이 없다. 이건 구조가 아니라 관심이 끊긴 겁니다. 월별 투자 시차 포트폴리오, 상품 분산, 모바일 캘린더 연동. 이 세 가지만 자동화하면 수익은 손대지 않아도 계속 돌아옵니다. 질권 투자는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루틴과 시스템이 돌리는 구조입니다. 스마트폰 하나면 지금부터 수익은 자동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투자자용 알림 루틴 만들기, 돈이 들어오는 흐름을 절대 놓치지 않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구독하고 놓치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상 아래 작은 글씨 더보기를 누르시면 질권나라 홈페이지와 전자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의 노후가 6배 행복해지는 방법을 꼭 읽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이상 올바른 투자 문화를 선도하는 질권나라였습니다.